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에마입니다. 잘 지내셨나요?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뷰티 제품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바로 이 크림과 앰플이랍니다. 이름은 아미노 히아루로닉 모이스처라이징 밤이고요. 이 제품은 아미노 히알루로닉 앰플입니다. 같은 성분을 공유하고 있는 제품인데요. 이 제품에 대해서 제가 또 소개도 하고 간략하게 또 제 리뷰를 여러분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럼 준비됐나요? 네, 우선 저는 이 moisturizing 밤에 대해서 소개하고 싶어요. 정말 피부에 깊은 수분과 영양을 주는 산뜻한 마무리감의 보습 밤인데요. 진짜 진짜 산뜻한 moisturizing 밤이에요. 보이시나요? 아무래도 밤 타입 제품이기 때문에 좀 더 제형이 단단하다고 해야 되나요? 그렇기 때문에 깊은 수분감을 제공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뭐 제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아미노 컴플렉스를 고용량 함유하고 있는 제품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피부를 촉촉하고 윤기 있게 만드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. 그리고 오 종의 히알루론산 컴플렉스를 함유하고 있는, 무려 오 종! 피부에 수분감을 제공해주는 히알루론산이죠. 판테놀에 이어서 히알루론산 저도 정말 좋아하는데요. 나이가 들수록 점점 피부가 건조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보습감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. 이뿐만 아니라 저자극 실험도 통과했고 또 파라벤 칠 종 무첨가로 인해서 민감성 피부도 자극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밤 제품 같은 경우는 크림보다는 좀 더 덜 대중적이다 보니까 좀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아, 너무 리치해서 이게 내 모공을 막거나 그러지 않을까? 어, 밤 타입은 좀 바르기 불편하지 않나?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정말 라이트한 밤 제형이기 때문에 피부에 확 흡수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좀 밤 제품 두려워하지 말고 한번 사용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너무너무 건조한 피부, 탄력 없는 피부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정말 아미노 성분이 들어간 이 히알루론산 moisturizing 밤이 정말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뭐라고 하죠? 바르고 나면 약간 피부에 보호막이 형성된 듯한 그런 기분이 들어요. 라이트한 제형이어서 막 답답하거나 그러지 않고요. 정말 정말 잘 흡수된답니다. 이번에는 앰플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. 나이가 들수록 정말 정말 앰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. 예전엔 그냥 수분크림만 발랐는데 앰플 바르고 잔 날은 진짜 달라요. 아미노 히아루로닉 앰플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같은 성분인 아미노를 또 고용량 함유하고 있고요. 오 종의 히알루론산 또한 포함하고 있고요. 또 일곱 가지 자연유래 복합물로 구성된 calming complex를 또 고용량 함유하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러한 성분들이 피부결을 매끈하게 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. 아무래도 수분감을 가득가득 담은 앰플 제형이기 때문에 진짜 엄청나게 촉촉하죠. 그리고 끈적임이 전혀 없어요. 앰플은 약간 끈적끈적해서 바르기 좀 아 싫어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제품은 정말 끈적이지 않습니다. 네, 그러면 간략한 소개였고요. 왜 아미노 하이알루로닉 성분이 좋은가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고 싶은데 피부 탄력 개선에도 일단 도움이 되고요. 정말 수분감을 많이 공급해준 성분인 오종의 히알루론산 컴플렉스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수분 보충에 도움이 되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라이트한 제형인 이 밤 제품 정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이 앰플까지 같이 사용하면 정말 극강의 수분감을 공급해줄 수 있기 때문에 같이 사용하면 정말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. 네, 이게 제가 준비한 영상의 전부이고요. 이 라포티셀의 제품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시다면 또 제가 더보기라는 링크를 첨부해드렸으니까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시 한번 이 제품을 보내주신 라포티셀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 제 채널에 처음 오시다면 제 이름은 에마이고요. 주로 패션, 뷰티, lifestyle 그리고 피트니스 관련 비디오를 매주 제작하고 있으니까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또 구독하기 눌러주셔서 매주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. 감사합니다.